3쿼터?
야, 조카가 준 것도 잘 넣네. 어, 뭐야, 점수가 이게 아니잖아. 잠깐만.
반대예요. 39 대 29.
그럼 코치한 게 맞아?
어, 코치 안 했는데?
12점 차 아니에요? 원래 10점 차였고 지금 세영이 형이
어, 맞네. 코치를 안 했어. 그냥 할게.
짧은 골대 써도 지는데.
아, 나이스.
이거 이렇게 해도 안 꺼져요?
뭐가?
이렇게 해도 안 꺼져요?
어, 여기 안 누르게 해놨지.
어.
난 100까지 안 났어. 모니터 됐구나.
들어갔다. 짧아.
야,
타이밍.
야, 3점이었어?
네. 정현이 형도 많이 넣으셨는데 3점.
여전하네.
많이 넣으셨는데.
정현이 여전해. 야, 골만 뺐어. 야, 이거 진짜 굴욕이다. 와. 이야. 와. 와, 파리채. 이야. 3점? 우와. <laughs> 미쳤다, 미쳤어. 이번 쿼터 찢었다. 야, 이번 쿼터 줘야겠다.
이야, 저걸 저렇게 또.
역시 신장이 있으시니까.
이야, 지훈이 따위. 이야, 와, 미쳤다 진짜. 역시 가스는 앞선 서야 되는구나. 앞선수도 공격은 뒷선에서. 이야, 지훈이하고 둘이 맞다이 볼만한데?
아, 점프슛까지.
고퀄인데?
아이고, 타임아웃.
나 정신없어 불러주는 것까지는 안 돼.
들어왔다.
림 맞았잖아.
네. 와우. 오.
이야. 우와, 가스! 가스에 커터 줄게 너. 얼굴 맞았어. 볼싸대기를 그냥 아주. 우와.
아우, 좋으시다.
오.
뛰어 까세! 진이 앞에서! 우와! <laughs> 와, 까세! 하나 더, 하나 더! 돈다, 돈다, 쟤 돈다, 돈다. 아.
터치아웃.
오. 오! 아, 아쉽, 아쉽.
야, 파이널 쿼터에 동파임 출전하는 거야?
18점 차.
할 수 있어, 사실. 근데 솔직히 태형이 못 막아서 이거 터졌다. 다 됐어, 이제.
어깨 좋아, 종모 형.
이야.